안녕하세요. Autodesk의 정진철입니다. Stingray 설치 가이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utodesk 웹사이트에 들어오신 다음에 제품군의 Stingray라는 제품군을 치시면은 다음과 같은 웹사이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Stingray가 어떻게 구성이 되고 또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오버뷰가 이렇게 나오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러가지 메뉴가 있는데 저희는 이 trial 버전을 설치할 거기 때문에 Free Trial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trial 버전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웹사이트로 이동이 되고요. 여기에서 download trial을 누릅니다. 여기에서 모두 accept를 하신 다음에 continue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downloader를 설치를 하겠느냐 이런 창이 뜨고요. 여기에서 run을 누르시면은 Stingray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설치할 수 있는 이 창이 다시 한번 뜨게 됩니다. 여기에서 install을 누르신 다음에 보시면은 이 Stingray하고 Game Launcher하고 두 가지 이렇게 체크가 돼 있어요. 이 두 가지 모두 체크가 돼 있는 상태에서 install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 Stingray가 제 로컬 컴퓨터에 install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install이 모두 끝나면은 이 가운데 보는 세 개의 아이콘이 아마 데스크탑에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Stingray 아이콘이 있고요. 두 번째는 Game Launcher, 세 번째는 Scaleform Studio. Stingray 아이콘은 말 그대로 이 Stingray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는 거고요. Game Launcher는 이 Stingray와 연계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또 하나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caleform Studio는 그 Stingray 안에 들어있는 Scaleform Studio를 독립적으로 실행하는 아이콘입니다. 자, 저희는 두 번째 아이콘을 실행을 해서 Stingray를 한번 런칭을 해볼게요. Game Launcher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은 지금 보시는 화면이 아마 띄어질 겁니다. 왼쪽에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Autodesk 제품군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제가 갖고 있는 제품군에 대한 resource들을 볼 수 있는 창이 하나 뜹니다. 자, 저는 이제 Stingray를 실행할 거기 때문에 이 Stingray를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에 보면은 세 가지 탭이 있습니다. All이라는 탭이 있고 Learning, 그 다음에 Asset이라는 탭이 있고요. Learning 같은 경우에는 이 Stingray를 공부를 할 수 있는, 스터디를 할 수 있는 모든 자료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Stingray help 파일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동영상들, tutorial들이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탭인 Asset으로 가시면은 제가 웹사이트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 Creative Market이라는 Autodesk에서 이제 운영을 하는 웹사이트인데 이 Stingray 탭에 여러 가지 이제 게임 asset들이 올라오게 되는데 이 asset들이 아까 보시는 이 게임 launcher의 asset들하고 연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원하는 asset들을 바로 클릭을 해서 살 수 있고 다시 또 팔 수도 있고 이런 역할을 합니다. 이제 all이라고 하면 이제 모두 다 표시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launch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Stingray가 시작이 됩니다. Stingray를 런칭하기 전에 하나 하셔야 될 게 있는데, 만약에 Max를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이 Max와 Stingray를 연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하나 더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C 드라이브 안에 이 프로그램 파일, 이 폴더 안에 Autodesk, 그 다음에 Stingray, 그 다음에 버전이 보이죠? 버전 안에 이 엑스트라에 오시면은 Stingray DCC Link 2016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설치를 하겠느냐 아니면 uninstall을 하겠느냐, 여기서 설치를 한 다음에 close를 누릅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Stingray를 실행하기 위해서 이 launcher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로그인 창이 나타나는데요. Stingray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Autodesk 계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리 계정을 만드시면 되고요. 저는 제 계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sign in을 마치면은 이제 Stingray가 본격적으로 이제 실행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실행이 됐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장 기본적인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네, Stingray가 구동이 되어 있고요. 이 오른쪽에 보시면 Trial End in 30 days라고 나오는데 저희가 이 trial 버전을 사용하기 때문에 30일까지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월 단위나 아니면 분기 단위로 결제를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미리 Max를 띄워놨는데요. 조금 전에 제가 그 Stingray와 Max를 연동하기 위한 DCC tool이라는 거를 깔았는데, DCC tool을 깔게 되면은 이 오른쪽에 보는 것처럼 이 Max 안에 Stingray라는 새로운 menu bar가 뜨고요. 여기에서 이제 Stingray와 바로 이 live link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가 이제 Max와 Stingray를 실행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초기의 상태가 이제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Stingray 설치 가이드에 대한 모든 내용은 마치고 Max와 Stingray를 사용을 해서 좋은 컨텐츠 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